로고스 십일월 말씀 묵상 여덟 번째 잠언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훈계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지식을 사랑하지만 책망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같이 우둔하다. 선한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지만 악을 꾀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 사람은 악행으로 터를 굳게 세울 수 없지만 의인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의와 불의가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아합 왕과 그의 집안은 비참한 종말을 맞이했으며 이는 악을 따르는 자들이 맞이하게 되는 결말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주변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불의한 행동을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더라도 자신의 이익을 우선으로 생각하거나 물질을 위해 악한 행동을 선택하는 이들이 그렇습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물질이 되거나 세상의 것에 집중될 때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을 따르는 삶과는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눈앞의 이익을 우선으로 생각할 때 우리의 말과 행동이 불의한 방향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당장은 좋은 결과가 있어 보일지라도 잠언의 말씀처럼 악행으로 인한 결말은 결코 좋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행동을 하거나 선택을 할 때 물질적인 이익보다 의로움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의와 불의를 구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의로운 길을 선택하는 로고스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